BTS는
이런 위험한 문제를 꼭 내셨어야 됩니까? 예, 작가님!
아, 제발 꺼주세요.
저희 꼭지 좀 가려주세요.
나 지금 미쳤나봐. 나 지금 미쳤나봐.
이 새끼!
이세퀴 봐! 이세퀴 꼭 봐! B급 감성, 미친 드립력, 약 빨고 만든 넘사벽 클래스, 이 세상 퀴즈가 아니다. 이세퀴 MC 일훈입니다. 반갑습니다. CLC에서 다 맡고 있는 애가 예니?
크리스탈 클리어! 안녕하세요, CLC 예은입니다.
네, 아, 사랑합니다. 유튜버계 원탑 뇌생남이죠. 공대생 변승준. 예!
두리두리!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공대생입니다.
걸그룹 두 분 사이에서 청일점이세요.
제 여자친구한테 지금 영상 편지 한 통 보내려고 합니다.
아, 승준 씨 여자친구에게요.
네.
10초 안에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하나야.
신흥 예능 강자 EXID Unbelievable 해리.
안녕하세요. 미친 자 혜린입니다.
사투리 욕을 그렇게 잘하신다고요.
고향이 어디세요?
광주요. 전라도 광주인데.
전라도 광주인데 프로그램 이름 한번 찰지게 한번 불러주시죠.
이 세상 퀴즈가 아니에요. 이 새끼!
아, 뒤에 나올 말까지 다 들은 것 같아요. 자고로 퀴즈는요, 사실 그냥 풀면은 노잼입니다. 자, 오늘의 우승 상품을 공개합니다. Let's get it!
근데 몇 번 뜨는 거 아니죠, 지금?
약간 상자가 좀 해져 있는데?
약간 상자가 약간
첫 번째 순서 TMI 퀴즈입니다.
어디다 쓰냐 이따위 정보 TMI 퀴즈. 각종 쓰잘데기 없는 TMI 문제를 OX로 맞춰라.
첫 번째 문제입니다, 혜린씨. 박진영은 데뷔 전 SM 연습생이었다. OX.
댄서 아니셨나?
네?
X!
정답! 입니다.
SM은 약간 쌍꺼풀이 좀 있어야 돼.
아.
좀 있고 약간
백종원의 영어 이름은 밥이다.
좋아 아저씨 약간 내니 이런 것 같아.
데니, 아, 데니 뭔가 잘 어울려.
약간 느낌스가 그런 느낌. X.
혜린씨 정답!
우와, 잘 맞추신다. 네.
백종원 씨의 영어 이름은 산체스입니다.
약간 멕시칸스러운데요?
네, 약간 네.
산체스.
세 번째 문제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우 김갑수가 가장 좋아하는 가수는 에미넴이다?
약간 온 것 같아. 오!
설마.
정답!
야!
와, 혜린씨 세 문제 연속으로 맞추셨어요.
대박이다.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BTS는 방탄소년단의 약자이다.
BTS. 근데 이건 너무 쉬운 거야. 나 지금까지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오! 이거 오! 무조건 확신.
오, 무조건 확신하십니까?
오!
이거 틀리면
정답은 땡!
깜짝아.
저를 이렇게 이런 위험한 문제를 꼭 내셨어야 됩니까? 예, 작가님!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진짜요?
방탄소년단 분들도 우리 이세퀴를 즐겨보신다고 하네요.
진짜요? 아, 피셜인가요? 누구 피셜인가요?
그럼 다음 문제 바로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차오루의 본명은 조루이다.
네?
OX로 답해주시기 바랍니다.
샤오르.
제대로 들으셨습니다.
네. 다시 한번 얘기해 주세요.
아, 들으셨잖아요. 왜?
아예 그게 아니면은 O로 가겠습니다. O.
정답은 O입니다.
아.
아,
네, 빨리 넘어가 주세요. 네, 빨리 넘어가 주세요. 저 힘들어.
뭐 괜찮으시죠, 준비 씨?
네네네.
예.
아, 쉽지 않네요.
다음 문제 바로 드리도록 하죠. 개그맨 박나래는 조류공포증이 있다.
아, 저한테 왜 그러세요? 뭐 무슨 공포증이 뭐예요?
아니, 조류요, 조류.
조류공포증, 조류공포증.
아, 잠시만, 나 지금 미쳤나봐. 나 지금 미쳤나봐.
아, 조류공포증이라고 했잖아요, 제가.
아, 네. 그런 공포증 있나 하고 한참 동안 생각했잖아요, 순간.
있을 수도 있지.
뭐 있을 수도 있죠.
왜 없을 거라 생각해?
근데 뭔가 박나래 씨 이미지가 동물을 되게 사랑하실 것 같아요. 저는 이거 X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X!
정답은 땡!
틀린 거예요?
네.
나도 알고 있었어요.
아쉽습니다. 네. 조류공포증. 네.
말렸고?
네. 첫 번째 문제. 윤지성의 피부 타입은 지성이다, OX? 네.
딱 그 보통이지 않을까.
아, 약건성이다.
네, 약간 그런 느낌?
아, 좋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와.
진짜 지성이네.
네. 이름과 달리 피부 타입은 건성이라고. 네네네.
다음 문제 갈까요?
오.
너무 문제 건성으로 푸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에요. 엄청 집중 중이에요.
죄송합니다. 다음 문제 드리겠습니다. 김종국 씨 아시죠?
네네네.
김종국은 윌 스미스 노래를 피처링한 적이 있다? 없다?
제 문제 너무 어려운 거 아니에요, 작가님? 없는 것 같아요.
네, 없는 것 같습니까?
네, 없어요.
정답은 O입니다. 터보 시절에 윌 스미스와 듀엣 앨범까지 제작을 하셨다고 하네요.
우와.
네. 마지막 문제. 만화 카드캡터 체리의 만날 수 없어 만나고 싶은데 와 포카리 스웨트 광고에 라라라라라라라는 같은 가수가 불렀다.
이게 뭐죠?
OX.
오.
X!
네, X다.
네.
정답은 O입니다.
우와.
네, 두 곡 다 가수 정여진 씨가 부른 곡이라고 합니다.
그래, 약간 그 톤이 비슷해요, 약간.
네. 네. 혜리 씨 뭐 어떻게 한번 불러보시겠어요?
만날 수 없어, 만나고 싶은데.
예은 씨가 TMI 퀴즈 우승자 세 문제 맞힌 혜리 씨가 빠밤. 오늘의 시청자 퀴즈입니다. 저 이룬이는 과연 자, 이어서 졸렬 퀴즈입니다.
나무를 보고 숲을 맞춰라. 졸렬 퀴즈. 사진이나 짤의 아주 작은 부분을 보고 맞춰라.
자, 1번 문제입니다.
와, 이거 뭐지?
프로포즈해 보이는 문제 보이시죠?
나 뭔지 알 것 같아.
이거 눈
아, 승진 씨 뭔가 아, 눈이신 것 같습니까?
눈인 것 같아요. 네. 네.
예은 씨 어떠세요?
치고 흰자가 너무 없지 않아요?
해야 돼요.
애벌레?
<laughs>
애벌레요. 사진을 조금 더 키워볼게요. 힌트 주세요.
오케이.
사람이다, 사람이다, 사람이다.
일단 동양분이시네요.
네, 일단 동양분이십니다.
네.
예은 씨, 유병재 씨,
유병재님?
아.
땡! 혜리 씨, 기아팔사 땡!
정답, 정답! 기아 841!
오늘 문제 중에 있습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정답!
승진 씨, 정답은 JYP
JYP? JYP 박진영!
정답! 아, 제발 꺼주세요.
아니, 뭔가 섹시한 노래 부르실 것 같았어. 눈빛이 계속 침해한 게.
죄송한데 여기 저희 꼭지 좀 가려주세요.
죄송합니다. 아, 작은 사진일 때가 더 좋았네요. 네, 아, <clears throat> 다음 졸렬 사진 보겠습니다.
이건 뭐예요?
자, 2번 문제입니다.
화면 그 해상도가 너무 낮은 것 같은데요.
네.
정답!
혜리 씨, 정답.
은하계!
은하계 땡!
어?
조금 더 커졌습니다. 어떤 사진일까요?
까마귀?
약간 선글라스.
다들 상상력이 좋다.
동물인지 사람인지 맞.
뭔가 약간 종류 kind, what kind?
아니, 모르겠어.
네.
다음 힌트를 더 드리겠습니다.
아, 네.
자, 다음 힌트.
아! 자, 한 번 기회 드릴게요. 저는 알거든요.
저요.
승진 씨 아세요?
네, 저는 안 돼. 아, 기회 드릴게요.
아, 예은 씨, 예은 씨.
예.
하정우 선배님?
하정우 정답!
와! 이거 그 김 먹는 거잖아요. 김 먹는 거.
네, 맞습니다. 자, 근데 승주 씨 잘 아셨는데 왜 양보하셨나요?
네. 아, 뭔가 제가 바로 맞추면 너무 재미가 없잖아요. 왜냐면 이런 짤방은 또 제 전문이라서.
계속해서 그 텐션 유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3번 문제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시죠.
아, 이거 좀 너무하다.
건치다, 건치.
네, 아, 일단 던치.
아, 진짜 시야가 딱 90도인데요?
네네.
죄송한데 모르겠어요.
아, 모르시나요? 사진 조금 더 넓혀주세요.
나 저 한번, 아.
네, 승주 씨. 아, 뭔가
아, 예, 좀만 더 생각해볼게요.
네.
외국 사진 같아요, 느낌이 뭔가.
해외에서도 활발하게 활동을 하시죠?
아, 진짜요?
정답!
혜리 씨, 이명호 씨!
이병헌 씨!
어?
헐!
우와!
와, 나 페인트 사탕인 줄 알았는데 마이크예요.
나 저 사진 본 적 있는데. 네, 저 사실 뭐 프레디 머큐리 그런 분, 그니까요.
저도요.
막 마이크를 들고 있는 거잖아요.
아, 요새 보헤미안 랩소디가 네, 아, 졸렬 퀴즈 이렇게
그러니까요.
알았어요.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다음 퀴즈는 이세퀴 관상 퀴즈입니다.
누가 얼굴 소리를 내었는가? 관상 퀴즈. 여러 명이 합쳐진 얼굴을 보고 누구인지 맞춰라.
문제 come on!
정답! 브래드 피트 씨랑
브래드 피트 씨랑 박진영 씨와 브래드 피트.
제이와이피.
땡!
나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예은 씨, 디카프리오와 박진영 씨 정답!
디카프리오랑 박진영 씨.
근데 약간 닮으신 것 같아요. 보이는데요?
다음 사진은요, 세 분의 인물이 합성된 사진입니다.
좀 어렵다. 3명.
문제 주시죠. 네.
대생!
승주 씨,
이영자 선생님, 김성주 아나운서, 대박이?
이영자 선생님, 김성주 아나운서, 대박이. 오늘의 시청자 퀴즈입니다. 빠밤. 저 이룬이는 과연 이 홈런볼을 최대 몇 개까지 입에 넣을 수 있을까요? 가 바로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문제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남겨주시면요, 추첨을 통해서 상품도 다양하게 팡팡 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